안국역에 있던 독도 모형이 철거가 됐어요. 야, 승객 안전 때문이라는 개 헛소리를 합니다. 잠실역 오월에 없어졌고요. 안국역에 있는 건 십이일에, 팔월 십이일에 없앴습니다. 이게 뭐야? 어떤 모형이냐? 요렇게 된 모형이에요. 잘 만들었죠? 이것도 뭐냐면 기증받은 거예요. 이게 국가 세금으로 만들거나 이게 아니라 이 당시에, 이게 정확하게 언제인지 아, 모르겠는데 이 당시가 언제였냐면 일본이 역사 왜곡을 처하고 이래서 국민들 감정, 예, 이런 게 굉장히 좀 열받아 있을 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지하철역에다가 보라고, 독도는 우리 땅이다, 요렇게 설치를 한 겁니다. 그것도 민간 업체들이 기증한 거예요. 만들어서. 요런 데 있는 거예요. 해명은 뭐냐? 이태원 사고 이후로 혼잡해지면 위험하니까 치웠다. 논리가 그거예요. 근데 통행하고 아, 아무런 관련이 없는 곳에 이렇게 딱 전시돼 있었던 겁니다. 기둥과 기둥 사이에. 그래서 다른 사진도 좀 찾아봤더니 여기는 사람이 지나다니지 않아. 어? 야, 무슨 여기 호그와트야? 이 기둥으로 카트 타고 막 밀고 들어가 보고 호그와트 들어가는 문 있어? 기둥으로 누가 들이받아? 여기는 사람들 통행하고 아무 관련이 없는 곳이에요. 거기다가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잠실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왜 치웠냐 그러니까 이태원 사고를 계속 얘기해요. 정작 이태원 역에 있는 조형물들은 그대로 있습니다. 정작. 그러니까 그 변명이 말 같지도 않은 겁니다. 왜 독도를 치웁니까? 우리가 우려했던 게 뭐냐? 이대로 가다 보면 결국 독도까지도 내주게 생겼다라고 하는 걸 우려하는데 그 우려가 기우가 아니라는 거예요. 얘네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놈들이라는 거 아닙니까? 대구현의 동대구역 광장이 아니고 박정희 광장. 하하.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광복절에 박정희 광장. 아, 기가 막히지. 어? 독립군을 때려잡던 친일파 출신 박정희 광장. 동대구역은요, 외부 사람들이 대구에 가면 딱 내리는 곳이 동대구역입니다. 여기를 박정희 광장. 기가 막힌다 진짜. 대구시가 동대구역 광장을 박정희 광장으로 명명하고 표지판을 설치했어. 음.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광장에 이 박정희 광장으로 동대구역 광장을 이름을 바꿔놓은 다음에 박정희 동상을 설치한대. 가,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 동대구역에 딱 내리자마자 대구에서 우리를 맞아주는 게 뭐야? 박정희가 딱 맞아주는 거야. 어? 홍준표는 역사의 인물에 대한 공과는 언제나 있는 법. 반대만이 능사는 아니고 오천만 국민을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준 산업화 출발 도시 대구에서 박 전 대통령을 기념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자, 여기에서 박정희에 대한 환상, 거짓 환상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는데, 첫 번째, 박정희가 우리나라를 산업화시켰다. 나라를 잘 살게 만들었다. 개구랍니다. 박정희 하면은 떠오르는 게 뭐예요? 국토개발 뭐 오 개년 계획 뭐 이런 거 있죠. 계, 계획경제. 이거 장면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거 그대로 따라한 것 뿐입니다. 박정희가 만든 건 없어요. 장면 정부에서 다 수립해 놓은 거 그대로 갖다 쓴 겁니다. 그러니까 박정희가 산업화를 만들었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박정희 때 우리나라 국가 부도가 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엠에프처럼 국가 부도가 난 적이 있어요. 박정희는요, 산업화의 주역이 아니에요. 박정희가 경제를 살렸다. 이건 진짜 거짓 환상에 불과합니다. 그 당시에 박정희가 아니라 정상적인 정부에 상식적인 대통령이 있었으면 우리나라는 훨씬 잘 살 수 있었습니다. 훨씬. 저임금이었고요. 노동법 따위도 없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산업화되고 잘 살게 된 급성장을, 고도성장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요, 박정희 때문이 아니에요. 박정희는 경제정책을 더럽게 못해서 국가 부도까지 맞았던 대통령이 박정희입니다. 우리가 잘 살게 된 거, 고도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건 우리 아버지 세대, 안타깝게도 태극기를 흔들고 있는 그 세대 분들, 지금의 육십 대, 칠십 대 이 분들이요, 말도 안 되는 저임금에 말도 안 되는 고강도 노동에 착취를 당하면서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우리가 역군이다, 산업 역군이다 이런 소리 들어가면서 개처럼 일한 덕분입니다. 그것 때문에 고속성장을 한 거지 박정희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팩트입니다. 역사적 인물의, 역사의 인물에 대한 공과는 언제나 있는 법. 그러면 우리는 히틀러에 대한 공과를 따질 수 있습니까? 박정희의 거짓 환상, 이거 제대로 된 역사를 가르쳐야 되고, 박정희 시절에 박정희가 국가 부도를 맞았다라는 거 왜 교과서에서 안 가르칩니까? 공과를 따져? 자기 권력을 위해 자국민을 죽이고 고문하고 이런 사람의 공과를 따질 수 있나요? 그리고 일제시대에 친일파로서 일본에 부역하고 독립군 때려잡던 이런 인간에 대해서 공과를 따지는 게 맞습니까? 독재자의 학살자의 이런 사람에 대해 공과를 따지는 게 맞아? 히틀러에 대해서 공과 따지는 거 봤어요? 무솔리니 공과 따지는 거 봤어요? 아니야. 박정희는 공과를 따져서는 안 되는 독재자입니다. 친일파이고. 그런데도 대구 사람들은 박정희가 그냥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줬다. 개소리 of the 개소리다. 올해 안에 삼 미터의 박정희 동상을 광장에 세우는데 하나만 세우냐? 아니야. 남구 대명동 대구 대표 도서관 앞에도 육 미터짜리 동상을 세운대. 오억 원, 칠억 원 들여서. 저는 대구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죄송하지만 찬성합니다. 잘해. 찬성해요. 어디든 한데 모아야 돼. 전국을 다 그렇게 만들 수는 없잖아. 그냥 대구에다가 그냥 친일파들 뭐 이런 사람들 그냥 거기다 다 모아야 돼요. 그래서 대구의 역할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국민의힘 대구와 경북에만 딱 모이는, 국민의힘이 대구 경북에만 모이고 부울경은 어떻게든 우리가 뜯어와야 되는데 요게 필요하기 때문에 잘하고 있다. 시민단체들이 강력 반발합니다. 박정희 우상화 사업 반대 범시민운동본부가 만들어져서 어? 내일이 칠십구 주년 광복절인데 친일 부역자이자 만주군 소위를 하면서 독립군을 때려잡던 박정희 이름을 딴 광장으로 표지판을 설치한다. 일제에 맞선 독립운동가와 이이팔 운동을 통해 민주주의를 위해 싸운 영령들이 통탄할 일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해요. 이분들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분들이 저렇게 투쟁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제가 채팅창에서 로파리들과 싸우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부질이 없어. 싸운다고 해서 그놈들이 생각을 바꿔? 안 바꿔. 그 부질없는 짓을 하고 있는 분들이 다 안타깝다. 대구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박정희 동상 반대한다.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죠. 대구에서 이런 일을 해? 정말 훌륭한 분들입니다. 대단한 분들이고 존경합니다. 자, 이런 일이 있었는가 하면 광복절에 일본 기미가요 울려 퍼진 케이비에스 시청자항의 폭발. 캬, 기가 막힙니다. 푸치니 오페라 나비부인, 여기에 기미가요가 나와. 팔월 십오일 자정 땡 하자마자 케이비에스에서 오페라 나비부인을 틀었다. 기미가요가 울려 퍼져요. 근데 이것도 골 때리는 게 기미가요가 나오는 거, 이건 사실 있을 수 없죠. 광복절에 나비부인을 튼다? 있을 수 없어요. 근데 이 내용이 전쟁 때 장교가 일본에 갔다가 여자랑 꼬셨다가 버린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본이 이렇게 좋아할 만한 내용은 아니야. <laughs> 일본이 뭐 좋아할 내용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데도 어쨌든 기미가요가 나오는 것 때문에 어쨌든 푸치니 오페라니까 뭐 이렇게 꼽았나 이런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런 일이 벌어졌어. 열두 시 땡 하는데 기모노 입은 일본 여자들이 기미가요를, 이게 진짜 아이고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냐. 대단하죠. 노골적이에요. 엠비 때부터 사실은 이제 뉴라이트 등장하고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 그때만 해도 너 친일파지 그러면 발을 뺐어. 그건 아니고 이랬는데 지금은 뭐래요? 대답을 당당하게 해버려. 당당하게 해버립니다. 건국절 얘기 당당하게 해버리고요. 네? 위안부 얘기 논란이 되고 있는 사안이라서 대답하지 않겠대. 당당해졌어요. 엠비 때 뉴라이트들이 막 나올 때는 걸리면 쓱 수그렸다고. 발뺌도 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오죽하면 엠비가 막판에 독도에 갔겠습니까? 여론의 눈치를 봤어. 엠비는 그래도 개상놈의 새끼지만, 예? 직원조기가 걸렸잖아. 일본한테. 어? 지금은 곤란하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이렇게 얘기한 게 사실이냐 아니냐. 근데 사실인 것으로 밝혀지면서 궁지에 몰리자 이명박이 독도에 방문을 했다고. 여론의 눈치를 봤어. 근데 지금 윤석열, 이 지금 당시에 이 매국 세력들, 이 인간들은요, 눈치를 안 봐요. 와, 대단해. 여론이 얼마나 안 좋아지든 그냥 가버려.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열두 시 땡 하자마자 기미가요가 나온다? 너무나 충격적이죠. 그리고는 윤석열이 건국절 논란 무슨 도움되나? <laughs> 작년만 해도 이념이 중요하다 그러더니만 이젠 또 무슨 도움이 되니? 건국절 논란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본 극우 세력들이 원하는 그림이야. 건국절을 주장하는 인간들. 근데 이딴 소리를 하고 이진숙 뉴라이트 잘못된 것이라 생각 안 해. 사상의 자유. 와, 그렇지. 대한민국은 사상의 자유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이 친일 식민사관, 일본 극우의 생각을 그대로 갖다 베낀 뉴라이트, 뉴또라이트라는 얘네들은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 극소수의 인간들을 공직에, 주요 공직에 막 꽂아 넣어버리니까 이게 이상해진 거야. 윤석열 찍은 인간들은 진짜 반성해야 돼요. 그죠? 엄청 반성해야 돼. 캬, 신지호 광복회장은 일본 극우 기쁨조. 아, 지린다. 그러자 이준석도 도저히 쉴드를 못 치는 거야.
한동훈이 이거 징계해야 된다. 왜냐? 신지호 한동훈이 데리고 왔거든. 얘 논리가 기가 막혀. 야, 어떻게 이런 논리를 펼 수가 있지? 신박하다 신박하다 이런 논리는 또 처음 봤는데 옛날부터 뉴라이트라고 본인이 얘기하고 다닌 인간이 신지호입니다. 이종찬 광복회장에게 일본 극우의 기쁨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자 이준석 또 빡쳐서 징계를 촉구했다. 자, 신지호가 뭐라 얘기했냐? 이종찬 회장은 천구백십구 년이 건국이라고 주장한다. 천구백십구 년 건국됐으면 일제강점기가 삼십육 년에도 사분의 일 토막 내서 구 년이 되는 해괴망측한 논리. <laughs> 처음 듣는 논리야. 와, 천구백십구 년에 건국을 했으면 일제강점기가 없다? 와, 대박이다 진짜. 어? 역사적으로 팔일오 경충식은 국민통합의 장이 돼야 되는데 팔일오가 날조가 되고 있다. 날조? 더불어민주당은 광복회장의 날조행위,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 건국이 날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날조행위에 올라타 정치 공세를 하고 있다. 자꾸만 윤석열 정부를 친일 매국 정권이라 하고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라는 표현만 써도 친일 매국노로 몰았다. <laughs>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해. 이 논리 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야, 인정? 천구백십구 년 건국을 주장하면 일제강점기가 사분의 일 토막이 나는 해괴망측한 논리다라는 이 주장. 건국이라고 주장한다고? 천구백십구 년을 건국이라고 주장을 한다고? 어, 어질어질합니다. 어질어질해요.